운암산공원 우미린 리버포레 일 순위 청약 접수 미달이요? 안녕하십니까. 일 번지 부동산티비 오동훈입니다. 오늘은 운암산공원 우미린 리버포레 청약 접수 결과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는 저조하게 나왔다는 것을 모두 알고 계실 건데요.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축 아파트 청약을 문의하실 분들은 여기 나온 전화번호로 청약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있을 청약에 대해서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암산공원 우미린 리버포레 분양 일정을 보자면요. 구월 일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고요. 구월 팔일 견본주택이 오픈하였고, 구월 십일일 특별공급 청약 접수, 구월 십이일 일 순위 청약 접수, 구월 십삼일 이 순위 청약 접수까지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주 구월 십구일이면 당첨자 발표를 하게 되고, 시월 사일부터 시월 육일까지는 정당 계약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운암산공원 우미린 리버포레 세대수를 보면요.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 팔십사 디까지 해서 총 삼백이십오 세대 사십구 퍼센트 정도 되고요. 구십사 에이, 구십사 비, 구십사 씨, 백일 에이, 백이 비까지 해서 삼백삼십오 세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생각보다 큰 평수 비율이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최근 광주에 분양했던 신축 아파트 중에서 큰 평수 비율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했던 것은 상무 센트럴 자이뿐입니다. 공식적으로 미분양이 얼마만큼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누가 보더라도 큰 평수에는 상당히 많은 개수가 남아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분양가가 비싸지고 있는 만큼 큰 평수에 대한 선택이 상당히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요즘의 추세입니다. 자, 그렇다면 특별공급 청약 접수 현황 및 결과를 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의 신혼부부 특별공급과 생애 최초 특별공급 세대가 많이 접수되어서 총 칠십이 세대 배정되었지만 팔십사 명 접수하여서 열두 명이 떨어지고 칠십이 명이 당첨되었습니다. 나머지 타입은 배정 세대보다 적게 접수되어서 모두 당첨되었습니다. 또한 구십사 에이, 구십사 비, 구십사 씨 타입 테라스형은 신청자가 전혀 없었습니다. 육백육십 세대 중에서 이백사 세대가 특별공급으로 배정되었는데 그중 백십이 명만 당첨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특별공급 배정 세대도 큰 평수가 많다 보니 상당히 적습니다. 최근의 상황에는 큰 평수 비율이 조금 낮은 경우가 사실상 분양 완판이 되기 쉽습니다. 아, 자, 일 순위 청약 접수 현황 및 결과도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과 마찬가지로 팔십사 에이만 엄청 몰렸네요. 칠십이 세대 배정되었는데 구백팔십삼 명이 해당 지역에 접수하여서 십삼 점 육오 대 일, 엄청 경쟁률이 높았고요. 나머지 타입은 그리 경쟁률이 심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구십사 비 타입이나 구십사 씨 타입의 경우에는 일부 세대가 미달되었습니다. 크게 보자면 팔십사 타입은 이백이십 세대 배정되었고 천오백삼십육 명이 청약을 해서 육 점 구팔 대 일, 예, 그래도 살짝 안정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 구십사 에이 비 씨 타입과 백일 에이 비 타입의 경우에는 삼백이십팔 세대 배정되었고 칠백육십오 명이 청약해서 이 점 삼삼 대 일, 사실상 좀 아슬아슬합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육백육십 세대 중에서 오백팔십사 세대가 일 순위 배정되었고 이천삼백일 명 접수하여 평균 사 점 이 대 일이 되었네요. 지금은 일 순위 배정 세대의 오백 퍼센트를 예비 당첨자로 뽑아야 되기 때문에 팔십사 에이 타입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타입이 이 순위까지 접수를 받았습니다. 자, 최근 분양된 신축 아파트 일 순위 청약자 숫자 그리고 가점 커트라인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많은 숫자가 청약을 해야 경쟁률이 올라가게 되고요. 많은 사람이 경쟁을 해야 청약 가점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프리미엄도 높이 부르게 되고 프리미엄이 높아진다고 하면 정당 계약 비율이 높아져서 완판이 되거든요. 최근에 분양 완판된 것들이 위파크 마륵공원과 교대역 모아엘가 그랑데인데요. 일 순위 평균 경쟁률을 보면 위파크 마륵공원의 경우에는 약 육천 명 청약 접수하여서 일 순위 평균 경쟁률은 팔 점 팔 대 일, 교대역 모아엘가 그랑데의 경우에는 약 사천오백 명 접수하여서 평균 경쟁률 십이 점 구 대 일, 운암산공원 우미린 이천삼백 명 접수한 결과 사 점 이 대 일, 엄청 차이 많죠? 가장 최근에 청약 접수했던 첨단 삼 지구 힐스테이트 첨단 센트럴의 경우 일 순위 청약자는 약 육천 명 정도 됐거든요. 그 중에서 대략 한 천 명 정도가 당첨이 된다고 하면 나머지 떨어지신 분들이 약 오천 명이에요. 그런다 보면 그 숫자가 그대로 운암산공원 우미린에 청약했다고 하면 엄청난 청약 경쟁이 나왔을 텐데 결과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지금의 이런 현상을 청약 눈치보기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 분양할 곳이 엄청 많아서 어디에 청약을 내야 될지 고민 중이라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앞으로 청약이 나올 곳은 민간공원 특례사업지 현재까지 네 곳 했으니까 여섯 곳 남아있겠죠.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일반 분양, 우남 삼 단지, 신가동, 학동 알고 계시죠? 그리고 택지지구 내 아파트, 좀 전에 말씀드린 첨단 삼 지구, 선운 이 지구 같은 경우 있습니다. 앞으로도 상당히 많이 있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광주광역시는 조정대상 구역과 분양권 전매 제한으로 묶여 있었죠. 작년 십이월 조정대상 구역이 해제되고 올해 사월 아파트 분양권 전매가 완화되다 보니 관심도가 계속 커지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 어떻게 보면 낮은 가점도 당첨이 되고 심지어 주택이 있는 분도 당첨이 되고 있어요. 점점 점점 청약 통장을 밀어넣는 분이 많아진다고 생각하면 올 하반기나 내년 정도 되면 지금의 이 정도의 숫자가 아니라 상당히 많은 숫자가 청약에 도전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현명하게 판단해서 청약해야 되겠지만 너무 미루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주 구월 십삼일 금요일에는 첨단 삼 지구 제일풍경채 견본주택이 오픈합니다. 잠자고 있는 청약통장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앞으로 있을 신축 아파트 청약에 꼭 도전해보세요. 지금 분양 가격이 상당히 쌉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